시장에 가면은 개를 파는 가게가 있습니다. 개. 옆으로 다니는 개입니다. 예, 앞으로 다니는 개 말고 옆으로 다니는 개. 어, 그 개가 담긴 바구니는 덮는 뚜껑이 없이 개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냥 주인은 그냥 뚜껑 없는 바구니에다가 개를 담아서 펼쳐놓고 팝니다. 그래서 이 살아있는 개는 얼마든지 그 바구니를 뛰쳐나갈 수 있다 하는 거예요. 넘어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바구니를 빠져나가는, 탈출하는 개는 한 마리도 없다고 합니다. 왜 그러느냐? 바구니에 뚜껑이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개가 그 바구니 밖으로 나갈 수가 없느냐? 개가 가지고 있는 습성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개는 자기 앞에 누가 가는 꼴을 못 본다네요. 그래서 개가 한 마리가 올라가려고 하면은 밑에서 다른 개가 잡아내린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서로가 서로를 잡아당겨서 그 울타리 밖으로, 바구니 밖으로 나가는 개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남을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사람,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 바리새인은 당시의 지도자들이죠. 우리로 말하게 되면은 뭐 국회의원들이라고 우리가 설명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꼴을 못 봅니다. 자기보다 앞에 가는 꼴을 못 봐요. 그래서 늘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렇죠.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앞을 보지 못하고 말도 못하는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지난주에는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고쳐주셨습니까? 혹시 기억나십니까? 실수로? 예. 앞을 못 보는 사람입니다. 앞을 못 보는 사람. 맹인이라고 우리가 하죠. 앞을 못 보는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 사람은 그 사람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입니다. 왜 그러죠? 이 사람은 앞도 못 보지만은 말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말도 못하는. 완전히 이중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러죠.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시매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앞을 보지 못하고 더군다나 말도 하지는 못하는 사람이 병을 고침을 받아서 앞을 보게 되고 말을 하게 됐습니다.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별로 기쁜 표정이 없네요. 예, 내일이 아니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얼마나. 그 사람들만 기쁘겠습니까? 그 주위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알고 있는 모든 사람이 다 기뻐할 겁니다. 다 기뻐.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다 기뻐했어요. 다 기뻐했어. 예.
이십삼 절에 보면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여기서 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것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다 하는 겁니다. 메시아. 구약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다. 저 사람이 메시아다. 모든 사람이 다 놀라며 박수치며 축하하며 난리를 떴습니다. 난리를 떴. 그런데 그 가운데서 몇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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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은 그것이 불만이었어요. 불만. 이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귀신이 들려서 앞을 보지 못하고 말도 하지 못하는 그 청년의 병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축하하면서 악수하면서 야, 잘됐다, 잘됐다, 좋겠다 이러고 있는데 바리새인들, 바리새인들 몇 명은 야, 제가 병을 나은 것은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바알세불이 그렇게 해서 제가 병을 나았단다. 다른 모든 사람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이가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냐, 이 사람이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가 아니냐, 이렇게 다 좋아하면서 축하하고 있는데 이 바리새인 이 사람들은 뭐라고요? 아이고, 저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 바알세불의 능력을 입었다. 바알세불. 이 바알세불이 우리 그럼 뭐 하는 사람이냐? 바알세불. 바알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두목이다 하는 겁니다. 두목, 두목. 그러면 세불은 뭐냐? 세불. 뭘 것 같습니까? 네, 파리입니다. 파리. 그래서 바알세불이라고 하는 것은 파리의 두목이다 하는 말이에요. 이것이 구약 성경에는 바알세붑이라고 했습니다. 바알세붑. 그런데 이 신약에서는 바알세불이라 그래요. 이 파리의 두목이라 하는 거예요. 파리의 두목. 그러면 왜 이 파리의 두목이라고 하느냐? 예수님을 파리의 두목이라고 하느냐? 당시 이 제사를 드릴 때에 제사를 드리다 보면은 어, 파리들이 날라들죠. 파리들. 어, 지금처럼 뭐 환경이 좋을 때면은 괜찮하지만 옛날에는 환경이 좋지 못하죠. 그리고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이니까 우리보다 날씨가 훨씬 덥습니다. 그리고 훨씬 더 좋지 못한 환경 가운데 살죠. 뭐 우리 어렸을 때 제사 드릴 때 보면은 예, 파리가 먼저 와가지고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막 파리 쫓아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지낼 때 파리들이 날라오는 거예요. 파리들이 날라와. 파리들이 날라오니까 그 파리들이 날라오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서 사람들이 신을 만들었습니다. 그 신이 뭐냐? 바알세불, 파리의 신이라, 두목이라고 하는 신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신을 만들어 가지고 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바알세불이시여, 이번 제사 드릴 때 파리가 날라오지 못하도록 바알세불, 파리의 두목이 좀 해결 좀 해주시오. 해결 좀 해주시오.
무슨 말인지 되시죠? 그래서 바알세불이라고 하는 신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바알세불이 하는 일이 뭡니까? 하는 일이 뭐예요? 실제적으로 바알세불이 그런 일을 하지는 않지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바알세불이 무엇을 해요? 파리를 쫓아내는 일을 하잖아요. 파리를 쫓아내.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그 청년에게 있는 그 귀신을 쫓아내셨어요. 그러니까 쫓아낸다고 하는 그 단어는 같은 단어예요. 같은 단어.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바알세불이 파리를 쫓아내는 것처럼 저 예수님이 귀신들을 쫓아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의 능력으로 누구의 도움으로 쫓아냈다고요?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이 바리새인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예요. 그리고 말씀을 연구해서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연구해서 가르치는 사람. 그리고 이스라엘의 산헤드린 공회의 리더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회의원들과 같은 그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이 바알세불을 통해서 나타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러느냐? 왜? 예수님을 인정하기 싫다는 거죠. 예수님을 인정하기 싫다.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인정하기 싫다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바리새인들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이면서 온갖 부조리를 다 저지릅니다. 부조리를 다 저지릅니다. 예. 그래서 백성들을 착취하죠. 이 말씀을 가지고 백성들을 착취하는데 도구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눈을 가리고 입을 가리고 착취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낮은 자들, 그들이 그렇게 착취하고 핍박했던 사람들의 친구가 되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고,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의인을 위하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위하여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 의인은 바리새인들이에요. 바리새인들. 죄인을 위하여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죄인을 위하여 왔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에게 뭐라고요? 야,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싫은 거죠. 바리새인들이 싫습니다. 자기들이 그동안에 했던 모든 일들을 다 잘못했다고 하고 자기를 따랐던 그 백성들이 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뭐라고요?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했다 하는 것입니다. 전혀 근거가 없는 말을 한다 하는 것이죠. 요즘에도 보게 되면은 근거 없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북한군이 개입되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 다 아니다고 하는데, 심지어는 전두환 씨도 아니다고 하는데, 이 사람은 무슨 근거로, 무슨 근거로 그런 말을 하는지. 더 나아가서 광주 사람들이 다 빨갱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현직 대통령에게 저딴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리 나라가 막 간다고 해도 국민이 뽑은 대통령에게 저딴 사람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 세대들이, 다음 세대들이, 우리 젊은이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고 무엇을 배울까 하는 그러한 염려가 심히 많이 듭니다. 또 어떤 사람은 박근혜 탄핵이 잘못되었다고 합니다. 수많은 국민들이 모여서 촛불 집회를 했고 법 절차에 따라 탄핵을 했는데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현직 대통령을 탄핵해야 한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하고 있는 이러한 말들을 보면 모두가 자기 이익을 위하여서 하고 있는 말들입니다. 사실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팩트가 어떤 것이 관계가 없습니다. 그것이 내 이익, 내 삶에 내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일에 도움이 주면은 그것은 진리고 그렇지 않으면 비진리다 하는 것입니다. 선거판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하여서 그러고 있습니다. 국민의 행복이나 나라의 안전은 생각하지 않고 자기 이익에 상충되면 모두가 종북이고 모두가 탄핵의 대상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치인들뿐만 아닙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도 그와 다를 바가 별로 없습니다. 이민규 씨가 쓴 책이 있습니다. 끌리는 사람은 일 퍼센트가 다르다. 끌리는 사람은 일 퍼센트가 다르다. 이 책에 보게 되면 남녀 직장인 천이십삼 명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설문조사의 내용은 직장인 다섯 명 가운데 세 명은 하루 삼십 분 이상 다른 사람을 험담하는 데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다섯 명 가운데 세 명은 하루 삼십 분 이상 다른 사람을 씹는데 씹는데. 예. 여기 보니까 다섯 분 가운데 세 분은 씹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안 그럴 것 같습니다. 씹는데, 예. 잘근잘근 씹는데 시간을 보낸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다른 사람을 험담하는데, 다른 사람을 높이고 존귀하게 여기고 존경하는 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 개의 뒷다리를 잡아당겨서 너도 못 올라가고 나도 못 올라가고 하는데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옛말에 우리 속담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천냥빚을 갚는다. 이 천냥빚을 갚는다라고 하는 속담은 조선시대에 천냥이 있으면 노비에서 평민으로 신분을 바꿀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긴 속담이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 말 한마디로 자기 신분을 바꿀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로 자기 팔자를 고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좋은 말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남을 세우는 말을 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가 남을 세워주면 남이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남을 세워주면은요, 내가 높아지는 겁니다. 내가 높아져. 사람들이 남을 깎아내리는 이유는 내가 높아지기 위하여서 깎아내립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요, 깎아내리는 사람을 높이 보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더 낮게 봅니다. 그런데요, 반대로 다른 사람을 높여보십시오. 높이시면은 여러분들이 존귀하게 보입니다. 야, 저 사람 요즘 사람과 다르구나. 오분의 삼이 아니구나. 오분의 이구나. 그래서 다른 사람을 높이는 것은 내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높이는 것은 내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동명의 성도 여러분, 남을 세우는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상처를 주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남을 치유하는, 회복시키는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용기가 되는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희망을 주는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직장 출근하면서 좋은 말들, 용기 주는 말들 써가지고 가십시오. 입으로 외워가지고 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용기가 되는 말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 사람 대번에 성공합니다. 대번에 성공합니다. 용기 주고 희망 주는 말을 한 사람에게 절대 싫다는 사람 없습니다. 그 사람이 좀 실수해도 실수해도 사람들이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성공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루 중에 어떤 말을 많이 하는가? 어떤 말을 말해요? 나가 죽어라, 나가 죽어라. 우리 옛말에 그런 말을 많이 했잖아요. 나가 죽어라. 자기 자식에게도 나가 죽어라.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십시오. 용기를 주는 말을 많이 하십시오. 자녀들에게 힘이 되는 말을 많이 하십시오. 얼마나 요즘에 살기 힘듭니까? 집이 아니고 직장에 가고 학교에 가도 들리는 말이 다 그런 말입니다. 다 그런 말. 욕이고 쌍욕이고 안 된다. 하지 마라. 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집에 와가지고 부모가 위로의 말하고 용기, 격려되는 말할 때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얼마나. 긍정적인 말을 하는 동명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이런 말을 해야 되느냐, 남을 세우는 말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말한 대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다. 말한 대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다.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 그러지요. 모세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가나안 땅으로 정탐을 보냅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요. 그래서 열두 명 정탐을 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데 서로 다른 보고를 하잖아요. 열 명은 뭐라고 합니까? 안 된다, 안 된다. 가지 말자. 가면 죽는다. 야, 우리는 메뚜기다. 저들은 기골이 장대한데, 기골이 장대. 장군들인데 우리는 메뚜기다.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그런데 두 명은 뭐라 그래요? 두 명? 혹시 그 두 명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까?
여시하고 갈시인데, 예, 여시하고 갈시. 예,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다. 하면 된다. 하나님이 도와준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가자. 그래, 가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뭐라고요? 너가 말한 대로 이루어주겠다. 그래. 말한 대로 이루어주겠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열 명은 못 갔어요. 열 명은 못 갔어요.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다 죽어. 열 명은. 그런데 두 명은 갔어요. 두 명. 이스라엘 백성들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 두 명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가지고 엄청난 부자가 됐다나요? 엄청난 부자가 됐어요. 왜? 말 한마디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 한마디 때문에. 하나님은 말한 대로 이루어주기 때문에, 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 말 한마디가, 말 한마디가 사람의 인생을 바꿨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바뀌고 싶습니까? 좋은 말 하십시오. 좋은 말. 쓸데없는 말 하지 마시고 긍정적인 말, 살리는 말, 회복시키는 말, 치유하는 말, 격려하는 말. 나는 그걸 잘 못한다 그러면 수첩에 적어, 적어요. 적어. 적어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보십시오. 그러면 그의 인생이 바뀌게 된다. 인생이 바뀌게 된다. 그의 인생만 바뀌는 게 아니라 그의 자녀들의 인생도 바뀝니다. 그러면 가문이 바뀌게 되고 여러분의 족보가 바뀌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말입니다. 말. 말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게 되면은요, 이 말에 대한 말씀이 많이 있어요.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자, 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우리 삶을 불사른다는 거예요. 말 한마디가 이 혓바닥이 그렇게 무섭다 하는 것입니다. 또 야고보 삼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다. 이 쌔바닥이 쌔바닥이. 또 삼 장 십 절에서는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한 입에서 찬송. 그러죠. 우리 한 입에 찬송과 저주. 금방 교회 와서 찬양하고 응? 했다가 집에 가면 뭐라고? 야, 이 죽일 놈아. 저주한다는 거죠. 이것이 사람의 입술이다 하는 겁니다. 사람의 입술. 그래서요, 혀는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부드러운 것이에요. 부드러운. 이 혀에 혓바늘을 하나 두르면 밥을 못 먹습니다. 그렇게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하는 일이 하는 일이 그렇지 못한 혀다 하는 것입니다. 혀가 사람을 공격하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혀를 잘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요, 이 이를 주셨어요. 이, 이, 이 안에가 혀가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무슨 말이냐? 혓바닥에 놀리려고 하면은, 혓바닥에 놀리려고 하면 이를 꽉 다물어라. 이를 꽉 다물어. 말을 못하도록 다물어. 말이 됩니까? 예.
성도 여러분, 요즘 우리는 희망 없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희망 없는 세상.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희망 없는 세상의 희망입니다. 희망 없는 세상. 정말 우리는 희망 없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 희망 없는 세상에 희망이 되기 위하여서는 말조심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조심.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말로 인하여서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상처를 주고 많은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 희망 없는 세상에 더 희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희망 없는 세상에 희망이 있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 조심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세우는 말을 하십시오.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는 말을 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더 아름다워지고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이 더 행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이번 한 주간 동안 해보시는 우리 동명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하시느냐, 무엇이라고 하시느냐. 바리새인들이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자 예수님 뭐라고 하시느냐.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시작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시작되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낸 것을 바알세불의 능력을 힘입어 쫓아냈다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 아니다는 거예요. 예수님 아니다. 바알세불의 능력을 힘입어 쫓아낸 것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귀신들을 쫓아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귀신이 나간 것은 나간 것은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임하기 시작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누구로부터요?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나라에 낙당, 낙동강이 있습니다. 낙동강. 낙동강은 오백십 미터라고 하네요. 오백십 킬로미터. 오백십 킬로미터. 그런 낙동강의 처음 시작되는 지점이 혹시 어디인 줄 아십니까? 혹시? 네. 강원도 태백에 황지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황지라고 하는 곳에는 연못이 세 개 있는데 황지 연못이라고 불립니다. 상지, 중지, 하지 연못이 있는데 그곳에서 매일 오천 톤의 물이 쏟아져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물이, 그 물이 경상남도, 북도, 뭐 태백, 안동, 상주, 구미, 대구를 거쳐서 낙동강의 물줄기를 이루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연못에서 물이 나오지 않게 되면은 낙동강은 이제 마르기 시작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물은, 황지의 물은 생명과 우리의 생명과 연관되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을 물에 비유해서 말씀 많이 하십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 보게 되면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요. 황제 연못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것처럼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옵니다. 그 물이 흘러나와서 오백 미터를 지나고 나니까 발목에 차고, 다시 오백 미터를 가니까 무릎에 차고, 다시 오백 미터를 가니까 허리에 차고, 다시 오백 미터를 가니까 사람이 헤엄쳐야 될 정도로 물이 가득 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성전에서, 성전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이러한 생명을 허락하신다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사십칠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모든 생물이 살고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흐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것이 살 것이며. 그래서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 이 세상에 살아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살아난, 이 세상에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맹인이 눈을 뜨게 되고 벙어리가 말을 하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동명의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희망 없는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청년의 실업률, 노년의 불안정, 경제 성장의 둔화, 그리고 사회 현상, 자살과 폭력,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이끌어 나가, 이끌고 나가야 할 정치의 불안, 이 모든 것이 우리를 낙담하게 하고 좌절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 희망 없는 세대의 대안은 무엇일까요? 대안. 이 희망 없는 세대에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출구가 보이지 않는 이 세상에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에게 희망이 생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맹인이 앞을 보게 되고 벙어리가 말을 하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느냐? 왜 그러느냐? 왜 예수님께서 오시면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느냐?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예화 가운데 엔트로피 법칙이 있습니다. 엔트로피 법칙. 제이 열역학 법칙이라고 하죠. 엔트로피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질서가 무질서로 흘러간다고 하는 것이 엔트로피 법칙입니다. 사용할 수 있는 것에서 사용할 수 없는 것으로, 질서적인 것에서 무질서로 흘러간다고 하는 것이 엔트로피 법칙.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 강대상에 있습니다. 이 강대상을 만들어 놓으면 이 강대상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계속 낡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이것이 엔트로피 법칙입니다. 그러면 이 낡아지는 것을 새롭게 하기 위하여서는 이것을 만든 사람이 이것을 보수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보수해야 한다. 그러면은 이 강대상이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 세상도 마찬가지죠. 이 세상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이 세상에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지금 계속해서 낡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물의 오염, 공기의 오염, 사람의 부패, 요즘에 우리의 귀에 자주 들리는 쓰레기 대란. 이 세상은 갈수록 더 나아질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것이 엔트로피 법칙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점점 낡아지고 부패해지는 이 세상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하여서는 누가 와야 한다고요? 이 세상을 만든 사람이 만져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만져야 한다. 이 세상을 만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져주셔야 한다 하는 거예요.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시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살리신 것처럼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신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을 만지시고 회복시킬 때 이 세상은 다시 아름다운 세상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외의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려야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고 그분이 다시 이 세상을 회복시킬 것이기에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동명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시켜 주기를 원합니다. 죄로 인하여서 부패하고 남을 살리는 것보다는 죽이는 일에 앞장서고 서로가 서로를 헐뜯고 모질게 굴었던 우리의 심령을 우리 주님께서 만져주셔야지만이 우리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 가정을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상처나고 찢기고 상한 심령들이 있는 우리 가정을 하나님께서 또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직장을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직장의 동료들을 만져주셔서 우리가 몸담고 있는 직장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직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번 북미 정상회담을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북미 정상회담을 만져주셔서 북한이 핵무기를 폐기하게 하시고 한반도에 평화가 시작되는 그 첫걸음이 이번 북미 정상회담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 모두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